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을 때, 진심을 다했던 사람에게 상처받았을 때 가슴 한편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 기분 말입니다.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천장만 바라보며 생각하게 됩니다. 왜 나에게 그랬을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몇 주가 지나도 마음속 응어리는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복수하고 싶다고. 그 사람도 나처럼 아프게 만들고 싶다고. 후회하게 만들고 싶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 누구나 한 번쯤 가져보셨을 겁니다. 그것은 너무나 인간적인 감정입니다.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전혀 다른 복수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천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지혜를 전해온 탈무드가 가르쳐주는 복수 말입니다. 탈무드는 히브리어로 배움이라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이 수천 년 동안 전해 내려온 가르침과 토론, 그리고 삶의 지혜가 담긴 책입니다. 그 안에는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진정한 복수란 무엇인지에 대한 놀라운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탈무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잘 살아라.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처음 이 말을 들으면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복수라고 하면 상대에게 똑같이 갚아주는 것, 상대를 무너뜨리는 것을 떠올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탈무드가 말하는 복수는 전혀 다릅니다. 오늘 저는 탈무드가 가르쳐주는 세 가지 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이해하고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은 상처에서 벗어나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혜는 이것입니다. 진짜 복수는 상대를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끌어올리는 것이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으면 본능적으로 그 사람을 끌어내리고 싶어집니다. 그 사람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싶고, 후회하는 모습을 보고 싶고, 무너지는 모습을 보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탈무드는 우리에게 전혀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그렇게 해서 당신이 얻는 것은 무엇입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상대를 미워하고 원망하며 보낸 시간들을 말입니다. 그 시간 동안 여러분은 무엇을 하셨습니까? 성장하셨습니까? 발전하셨습니까? 행복해지셨습니까? 아마 그렇지 않으실 겁니다. 오히려 더 힘들고 더 괴로웠을 것입니다. 미움과 원망은 상대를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마을에 두 친구가 살았습니다. 한 친구는 다른 친구를 배신하고 그의 사업 기회를 가로챘습니다. 배신당한 친구는 너무나 분했습니다. 밤낮으로 그 친구를 원망하고 복수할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몇 년이 지났습니다. 배신한 친구는 사업에서 성공했지만 인간관계에서 실패하여 외롭게 살았습니다. 반면 배신당한 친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는 여전히 과거에 갇혀 분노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기회들이 왔지만 보지 못했습니다. 좋은 사람들이 다가왔지만 믿지 못했습니다. 복수에 대한 생각으로 자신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모두 소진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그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패배자는 나구나. 상대는 이미 자기 삶을 살고 있는데 나만 과거에 갇혀 있구나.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없으십니까? 직장에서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그 일을 생각하며 몇 날 며칠을 괴로워한 적 말입니다. 그런데 정작 상대방은 아무렇지 않게 자기 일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결국 상처받은 사람은 나 혼자였던 것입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가족관계에서 상처를 받았을 때입니다. 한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평생 자식을 위해 헌신했지만 자식은 성공하고 나서 어머니를 멀리했습니다. 전화도 잘 받지 않고 명절에도 잘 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너무 서러웠습니다. 배은망덕한 자식 때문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면 자식 이야기를 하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밤마다 억울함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 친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니, 그 아이 때문에 언니의 남은 인생까지 불행해지게 할 건가요? 이제 언니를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그 말을 듣고 어머니는 생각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자식을 원망하는 대신 자신을 위한 삶을 살기로 한 것입니다. 그림을 배우고 친구들과 여행을 다니고 봉사활동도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니가 행복해지자 자식이 달라졌습니다. 자주 전화가 오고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움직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탈무드가 말하는 복수입니다. 상대를 끌어내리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나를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그 사람을 생각하는 시간을 줄이십시오. 하루에 그 사람 생각을 몇 번이나 하시는지 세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횟수를 하나씩 줄여가십시오. 그 사람 생각할 시간에 책을 한 페이지 읽고 산책을 십 분 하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십시오. 둘째, 나를 위한 작은 투자를 시작하십시오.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건강을 챙기거나 취미를 가지십시오. 그 사람에게 쏟았던 에너지를 이제 나에게 쏟는 것입니다. 셋째, 좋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십시오. 상처받았을 때 우리는 모든 사람을 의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여전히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당신을 치유해 줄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당신이 성장하고 행복해지는 것, 그것이 최고의 복수입니다. 상대방이 언젠가 당신의 모습을 보고 후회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더 나은 삶을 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이것입니다. 상처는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재료다. 탈무드에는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나무는 바람에 흔들릴수록 뿌리가 깊어진다. 생각해 보십시오. 바람 한 점 없는 곳에서 자란 나무는 어떻습니까? 겉으로는 곧고 아름다워 보이지만 작은 태풍에도 쉽게 쓰러집니다. 반면 거센 바람을 맞으며 자란 나무는 어떻습니까? 굽고 비틀려 있을지 몰라도 어떤 폭풍에도 견딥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처와 시련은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하게 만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상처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입니다. 이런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젊은 시절 사업 동업자에게 크게 배신당했습니다. 함께 일구어온 회사를 통째로 빼앗기다시피 했습니다. 가진 것을 거의 다 잃었습니다. 그때 그분은 두 가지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하나는 그 배신자를 평생 원망하며 사는 것, 다른 하나는 이 경험에서 배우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후자를 택했습니다. 배신당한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람을 너무 쉽게 믿었던 것, 계약서를 제대로 작성하지 않았던 것, 욕심에 눈이 멀어 경고 신호를 무시했던 것 등이 보였습니다. 그분은 이것들을 하나하나 배움으로 삼았습니다. 다시 사업을 시작할 때는 훨씬 더 신중했습니다. 사람을 보는 눈도 생겼고 계약도 꼼꼼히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전보다 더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나중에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그 배신이 없었다면 나는 더 큰 실패를 했을 것이다. 그 경험이 나를 지혜롭게 만들었다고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과거의 상처를 원망거리로만 삼고 계십니까? 아니면 배움의 기회로 삼고 계십니까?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가까운 친구에게 배신당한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녀에게는 삼십 년을 함께한 단짝 친구가 있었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항상 함께했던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친구가 자신의 뒤에서 좋지 않은 소문을 퍼뜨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충격이었습니다. 삼십 년 우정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며칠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상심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그 친구에게 의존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말입니다. 다른 친구들을 만들지 않고 모든 고민을 그 친구에게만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이제야 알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다양한 모임에 나가고 여러 친구들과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러면서 인간관계가 훨씬 풍요로워졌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배신했던 친구의 진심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도 질투와 열등감으로 힘들어했다는 것을, 완벽하지 않은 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일이 없었다면 나는 여전히 좁은 세상에서 살았을 것이다. 상처가 나를 더 넓은 세상으로 이끌어 주었다고 말입니다. 돈과 관련된 배신도 있습니다. 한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친한 친구에게 큰 돈을 빌려주었는데 그 친구가 갚지 않고 연락을 끊어버렸습니다. 법적으로 대응하려 했지만 증거가 부족했습니다. 처음에는 분노했습니다.
밤마다 그 친구를 생각하며 이를 갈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생각을 바꾸었습니다. 이 돈으로 값진 교훈을 산 것이다. 그 교훈이 무엇이었을까요? 첫째, 돈을 빌려줄 때는 돌려받지 못해도 괜찮을 만큼만 빌려주어야 한다. 둘째, 친구 관계와 돈 관계는 분리해야 한다. 셋째, 사람의 진심은 어려울 때 드러난다. 그는 이 교훈들을 사업에 적용했습니다. 더 이상 감정으로 비즈니스 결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계약서를 철저히 작성했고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했습니다. 그 결과 이전보다 훨씬 안정적인 사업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친구에게 감사한다고. 그 돈으로 평생 써먹을 지혜를 배웠다고 말입니다. 여러분께 묻습니다. 지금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그 상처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상처 그 자체는 바꿀 수 없습니다. 이미 일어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상처를 어떻게 해석하고 활용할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상처를 객관적으로 들여다보십시오. 감정을 잠시 내려놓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냉정하게 분석해 보십시오. 거기에는 반드시 배울 점이 있습니다. 둘째, 그 배움을 기록하십시오. 일기장이든 노트든 이번 경험에서 얻은 교훈을 글로 적어 보십시오. 글로 쓰면 더 명확해집니다. 셋째, 앞으로의 삶에 적용하십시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배운 것을 실천하십시오. 그것이 상처를 의미 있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상처받지 않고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상처를 통해 성장하는 사람과 상처에 갇혀 사는 사람은 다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탈무드는 말합니다. 현명한 사람은 모든 경험에서 배우고 어리석은 사람은 모든 경험을 불평거리로 삼는다고 말입니다. 세 번째 지혜는 이것입니다. 잘 사는 것이 가장 명확한 대답이다. 말보다 행동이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상대방에게 백마디 말로 변명하거나 항변하는 것보다 내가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훨씬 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탈무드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제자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저를 헐뜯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응해야 합니까? 스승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대응하지 마라. 그저 너의 길을 묵묵히 가라. 내가 빛을 내면 그들의 어둠은 저절로 드러날 것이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 우리를 비방하고 헐뜯을 때 그 말에 일일이 대응하려 하면 우리도 똑같은 수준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묵묵히 우리의 길을 가며 성장한다면 시간이 진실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 이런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시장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셨습니다. 옆 가게 주인이 늘 시기하며 안 좋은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손님들에게 이 집 물건은 질이 안 좋다, 가격을 속인다 등의 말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억울하고 화가 났습니다. 찾아가서 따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참았습니다. 대신 더 좋은 물건을 준비하고 손님들을 더 정성껏 대했습니다. 몇 년이 지났습니다. 할머니의 가게는 손님들로 붐볐지만 옆 가게는 한산했습니다. 진심은 통하는 법이니까요. 좋은 물건과 정성스러운 서비스는 소문을 이깁니다. 어느 날 그 옆 가게 주인이 찾아와 용서를 구했습니다. 할머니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용서할 것도 없어요. 당신 덕분에 더 열심히 했거든요. 이것이 바로 잘 사는 것의 힘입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결과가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동료가 자신의 아이디어를 가로채 상사에게 보고했습니다. 억울했지만 항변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더 좋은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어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상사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진짜 실력자인지, 누가 진짜 열심히 하는지 말입니다. 몇 년 후 그는 승진했고 그 동료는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복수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저 자기 길을 묵묵히 걸어간 것뿐입니다. 그것이 가장 확실한 대답이 된 것입니다. 가족관계에서도 그렇습니다. 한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형제들 사이에서 재산 문제로 다툼이 있었습니다. 형제들이 아버지를 이용하려 했고 심지어 거짓말도 했습니다. 아버지는 상처받았습니다. 하지만 싸우거나 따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당신의 삶을 더욱 알차게 사셨습니다. 건강을 챙기고 취미 생활을 하고 봉사활동도 하셨습니다.
형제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돈 이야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행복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자녀들이 달라졌습니다. 할아버지처럼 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형제들에게 복수한 것이 아니라 후손들에게 가장 값진 유산을 남긴 것입니다. 돈이 아니라 삶의 태도를 물려준 것입니다. 친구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가까운 친구 그룹에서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이유는 시기와 질투였습니다. 그녀가 조금 더 잘 살고 조금 더 행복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슬펐습니다. 오래된 친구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선택했습니다. 그들을 설득하려 애쓰는 대신 더 나은 사람이 되기로 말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자기 개발에 힘썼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시기하지 않고 함께 기뻐해주는 사람들, 어려울 때 진심으로 위로해주는 사람들 말입니다. 몇 년 후 예전 친구들이 연락해왔습니다. 그녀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고 후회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미 더 넓은 세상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잘 사는 것의 힘입니다. 복수하려 애쓰지 않아도, 변명하려 애쓰지 않아도 나의 삶이 모든 것을 증명해 줍니다. 그렇다면 잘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건강하게 사는 것입니다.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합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잘 먹고 잘 자십시오. 그것이 잘 사는 것의 기본입니다. 둘째, 의미 있게 사는 것입니다. 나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위해 시간을 쓰십시오. 가족이든 취미든 봉사든 나에게 의미 있는 일을 하십시오. 셋째, 성장하며 사는 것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배우고 발전하십시오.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책을 읽고 사람들과 대화하십시오. 성장하는 사람은 빛이 납니다. 넷째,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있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불평보다는 감사를, 원망보다는 축복을 세십시오. 감사하는 사람의 얼굴은 다릅니다. 다섯째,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사는 것입니다. 나쁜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좋은 관계를 가꾸는 것입니다. 나를 아끼는 사람들을 소중히 하십시오. 탈무드는 말합니다. 복수의 최고 형태는 상대방이 당신을 다치게 했다는 사실조차 잊을 만큼 행복하게 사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너무 행복하고 바빠서 그 사람 생각할 시간조차 없다면 그것이 진정한 자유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명심하십시오. 당신이 잘 살수록 그 사람은 더 초라해 보일 것입니다. 당신이 행복할수록 그 사람의 행동은 더 부끄러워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조차 당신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당신의 삶을 살 뿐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탈무드가 가르쳐주는 세 가지 지혜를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진짜 복수는 상대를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미움과 원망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에 나를 위한 투자를 하십시오. 당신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 그것이 최고의 복수입니다. 둘째, 상처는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재료입니다. 모든 어려움에는 배움이 있습니다. 그 배움을 찾아내고 활용하십시오. 그러면 상처는 더 이상 상처가 아니라 성장의 밑거름이 됩니다. 셋째, 잘 사는 것이 가장 명확한 대답입니다. 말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하십시오. 건강하고 의미 있고 성장하며 감사하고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사십시오. 그것이 그 어떤 말보다 강력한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탈무드의 지혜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것입니다. 잘 살아라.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여러분, 오늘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나요? 혹시 지금도 누군가를 원망하며 괴로워하고 계신가요? 오늘부터 생각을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사람 때문에 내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더 이상 낭비하지 않겠다고 결심해 보시는 것입니다. 쉽지 않을 것입니다. 상처가 깊을수록, 관계가 가까웠을수록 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가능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미 해냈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만 시작해 보십시오. 그 사람 생각을 하나 줄이고 나를 위한 시간을 하나 늘려보십시오. 책 한 페이지를 읽거나 산책 십 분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쌓이면 한 달 후에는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실 것입니다. 일 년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몇 년 후에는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이 있어서 지금의 내가 되었다고 말입니다. 탈무드는 이렇게도 말합니다. 가장 강한 사람은 힘이 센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강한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그 상처를 견뎌온 것만으로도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이제 그 강함을 다른 방향으로 쓰실 차례입니다. 미워하는 데 쓰던 힘을 사랑하는 데 쓰고 원망하는 데 쓰던 에너지를 성장하는 데 쓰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당신이 변하면 세상이 변합니다. 당신이 행복해지면 주변 사람들도 행복해집니다. 당신이 빛을 내면 어둠은 저절로 물러갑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변화의 시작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어떤 다짐을 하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주변에 힘들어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잘 살아라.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여러분, 잘 사십시오. 행복하게 사십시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